자, 요 문제 봤더니 앞에는 왼쪽에는 삼각형이고 오른쪽은 사각형인데 접하게 요러고 돼 있어요. 접합니다. 그럴 때 둘레의 길이를 구하세요. A, B, C, D의 둘레의 길이를 구하세요 라고 돼 있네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뭐 하나 잡아가면 되잖아. 뭘 잡아갈까요? 여기 길이들이 18 나오고 12 나왔잖아. 그럼 여기 반절로 딱 잘라서 요거 먼저 잘라볼까요? 요거 이렇게 자릅시다. 아, 요걸 잘라놨더니 원의 반지름이니까 여기가 6인지 알았네요 라고 할 수 있고, 좋아, 여기도 6입니다 라고 됐네. 여기가 6이니까 여기 12입니다 라고 됐어. 됐죠? 여기까지? 여기가 10이니까 어디도 12입니다. 됐지? 도미노 타고 일어나듯이 막 일어나 갑시다. 근데 여기 길이를 모르잖아. 여기 길이를 여기를 x라고 한번 해봅시다. 그럼 여기가 x입니다 라고 돼서 길이들을 쭉 지금 이야기를 해볼 수 있네요. 좋아요. 이렇게 됐어. 그러면 이제 여기서 관계식이 하나가 나와야 하잖아. 관계식이 나와서 뭐라는데 우리는 관계식 찾을 때 대부분 뭐 했어? 직각삼각형이 나오면 피타고라스를 이용했고, 직각삼각형이 아니고 여러 형태면 뭐 닮음이면 닮음까지 이용했어. 근데 여기서 이렇게 봤더니 직각삼각형 이야기를 할 수 있네요. 그래서 여기다 직각삼각형 하나 만들어 봅시다. 됐죠? 여기까지 타당하죠? 좋아요. 그러면 이쪽 이렇게 노랗게 된 직각삼각형에서 식을 만들어 봤더니 빗변이 뭐야? 제일 긴 거가 12 플러스 x였네요. 제곱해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까지 이제 여기가 10이었는데 여기 x가 지금 모자랐잖아. 그러면 어떻게 x 6-x의 제곱입니다 라고 해줄 수 있겠고, 아 12-x의 제곱입니다 라고 해줄 수 있겠고, 나머지 저쪽 한쪽 길이는 몇입니다? 12입니다 라고 해서 12-x의 제곱과 12의 제곱입니다 라고 식이 만들어졌네. 됐어요? 아무것도 아니네. 그럼 괜찮네. 제곱했더니 12의 제곱 144, 24x x제곱은 12의 제곱 마이너스 24x x제곱에 12의 제곱 됐네요. 여기 12제곱 12제곱 없어지고 x제곱 x제곱 하나 없어집시다. 48x가 12의 제곱 144가 됐고, 따라서 x를 구해봤더니 x는 몇이다? 3 나오나요? 좋습니다. x가 3 나왔습니다. x 3 놓고 이제 쭉 돌려버리면 둘레 길이가 나오네요. 둘레 길이 54입니다. 이렇게 정리되면 되네. 괜찮죠? 괜찮아요? 이렇게 내가 원하는 모형으로 형태로 만들어간다라고 생각이 좀 되겠네요.